빗어놓고 앞머리가 이 우리 저기 아가는 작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앞머리는 빼놓고 Z자로 하세요. 뒤에를 브로킹을 이렇게 쉽게, 브로킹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세요. 브로킹만 놓치지 않고 가정에서 가장 쉽게 아이들을 어린이집 보낼 수 있고, 그리고 국민학교 다니는 학생들을 예쁘게 해서 보낼 수 있어요. 편안하게. 머리를 흐트러져도 괜찮고 좀 빠져도 오히려 귀엽게 예쁩니다. 자, 빗을 댈 수 있으면은 꼬리빗을 쓰신 게 좋습니다. 자, 고무줄로 여러분이 집에 이렇게 요즘에는 머리 숱이 적잖아요, 우리 아가는. 그러니까 고무줄을 조금, 고무줄도 이렇게 조그만 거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이 이렇게 긴 머리, 짧은 가닥을 이렇게 긴 가닥을 위해서 이렇게 딱 내놓으세요. 그래가 여러분이 이렇게 노트가 없어도 여러분이 편하게 할 수 있게 이렇게 뱅뱅 돌리시면 돼요. 놓치지 말고. 그래야 여러분 스프레이 있으면은 1초면 됩니다. 근데 스프레이 없으시면은 이렇게 저는 절대 스프레이 쓰지 않겠습니다. 예, 가정에서 할 수 있게 이 머리를 작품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머리는 세 갈래로 따도 되지만 세 갈래 안 따서 뱅을 돌려도 됩니다. 저는 세 갈래로 닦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스프레이 쓰시면 스프레이 쓰셔도 되는데 고개가 심하기 때문에 아이들을 해줄 때는 스프레이 안 쓴 게 저는 안 쓰고 작품을 해줍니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자, 꼬리빗으로 끝을 이렇게 백콤을 넣어도 되는데요. 백콤을 안 넣어도 됩니다, 여러분. 자, 돌리겠습니다. 앞으로 먼저 돌리겠습니다. 자, 가만히 있어요. 아가가 움직이면 안 돼요. 협조 좀 해주세요, 아가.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가정에서 실기 있으면 실핀이 있잖아요. 그거 안 없으시면 U자핀은 어느 마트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해가지고 뒤로 약지로 이렇게 넣어주면 되습니다. 하나도 한 번에 완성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해야 돼. 시간은 없고 아침에 애들 늦잠 자지요. 피곤하니까 학원 나가지요. 또 얘들이 가정에서 내 방에서 공부하죠. 얘들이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근데 머리조차도 요즘 얘들은 신경을 쓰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으면서도 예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또 어린이집 행사 있을 때 또 발표했을 때 이렇게 드레스 입어도 무방하고 예쁠 겁니다. 자, 똑같이 앞에 한 가닥 남긴 머리를 먼저 감아 놓습니다. 노트로. 자,
먼저 이렇게,
예.
먼저 이렇게,
항상 감을 때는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앞에서 뒤에라도 상관없습니다.
항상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자, 아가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아가는 조금,
이렇게 간지러워서 이렇게 하고,
자, 저 똑같이 세 가닥으로 따겠습니다.
네.
그럴 땐 앞에 가닥부터 이렇게 연결되어 땁니다.
그리고
머리가 좀 나볍게 있는 것이 오히려 자연스럽습니다. 샵에서 하는 것 같이 엄마가 해주는 작품이기 때문에 오히려 자연스럽게 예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이고요. 이렇게 돌고,
저는 샵에 와도요, 아이들 스프레이 될 수 있으면 쓰지 않고 해줍니다.
쪼지 않고요. 해줍니다.
자, 완성 거의 되어 갑니다.
해주면
그래서 백콤을 넣겠습니다. 예. 후카시는 일본말이기 때문에 저는 안 씁니다. 자, 백콤 다 앞으로 해가지고 뒤로 돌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반대 방향 이렇게 앞으로 해갖고 뒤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U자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이게 여러분이 가장 쉽게 절대, 자, 여기를 반납 구부칩니다. 보세요. 앞으로 이렇게 했다 해가지고 뒤에서 검지로 딱 넣어주면 돼요. 어때요? 괜찮죠? 그리고 이제 조금 여러분이 이제 제가 실핀을 찝는 방법도 쉽게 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핀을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둘, 셋. 여러분이 이렇게 바느질 할 때 이렇게 뜨는 방법 아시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보세요. 또 똑같은 앞에도 처음 했던 작품도 하나, 둘, 셋. 자, 됐습니다. 지금 처음 하는 거 풀겠습니다. 이미 예부가 나와 있어요. 그럼 어때요? 귀엽죠? 보세요. 자, 똑같은 방법 하겠습니다. 아가야, 조금만 도와줘.
이거요.
네, 조금 도와주세요. 저 예부 어떠세요? 자, 좌우로 배행 돌면서 작품 찍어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코는.